그럼 여기는 그 태국 국경 근처에 있는 어, 부처 조각공원입니다. 이게 부처님의 그 어떤 역사랄까요? 이런 거를 이제 형상화해서 어떤 조각가가 이렇게 여러 다양한 모양의 그 조각들을 이렇게 어, 만들어 놓은 아주 어, 다양한 어, 그런 공원입니다. 어, 오늘로써 우리 그 어, 대학생 봉사단 라오스에서 봉사활동이 마무리됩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봉사단과 함께 마무리하면서 이 공원을 들렀는데요. 어, 앞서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사실은 어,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이 예, 얼마나 진지하고 그 다음에 정의롭고 어, 열정적인지를 어, 이번 봉사활동을 통해서 어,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아, 정말 우리의 미래가 밝다고 하는 것을 우리 젊은 대학생들의 에, 모습 하나하나에서 어, 발견을 했고요. 또 좀 어려운 사람들과 작은 것이라도 함께 나누려고 하는 그런 예쁜 마음도 어, 분명히 확인이 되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오늘 어, 이 마무리하는 입장에서 우리 대학생 봉사단 전원에게 큰 칭찬을 주고 싶고요. 이제 마무리까지 잘 어, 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